지난 이천십이 년 중국 가수 장무희의 열애설이 나면서 중국 대륙을 발칵 뒤집어놨습니다. 이유는 장무희의 여자친구가 십이 세 연하 어린이 모델 아카마 미키이기 때문입니다. 이천십이 년 당시 장무희는 이십사 세, 아카마 미키는 열두 살 어린 십이 세의 열애설이기 때문입니다. 아카마 미키가 팔 세 때 처음 만났던 두 사람은 서로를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 사랑을 키워왔고 십이 세 때 첫 연애를 시작했습니다. 지난 이천십칠 년 장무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카마 미키와의 애정 사진을 공개하며 육 년째 열애 중임을 공개했습니다. 당시 장무희는 삼십 세, 아카마 미키는 십팔 세였습니다. 중국 대중들은 이 두 사람의 열애에 대해 소아성애자 또는 미키도 어린 게 벌써부터 싸게 보인다 등의 엄청난 비난을 받았으며 많은 사람들은 이들의 관계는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 와중에도 장무희는 공식 연애가 공개되고 비난을 받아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미키의 사진을 올리며 우리 애기, 우리 천사, 내 여자 등의 애정 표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. 엄청난 비난을 받았던 두 사람은 직접 출연한 영상을 게재하며 모두가 우리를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 것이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 육 년이 지난 후 두 사람은 이천십팔 년 사월에 결혼 소식이 중국 매체를 통해 전해졌습니다. 중국 매체는 장무희와 아카마 미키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는 사진을 게재하며 결혼을 암시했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 년 현재 장무희의 에스엔에스에는 해당 사진이 삭제되고 이천십팔 년 삼월 이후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입니다. 중국 누리꾼들은 왜 소식이 없나, 헤어진 것이냐는 댓글을 달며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카마 미키의 에스엔에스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후에는 게시물이 없는 상태입니다. 장무희의 웨이보와 마찬가지로 많은 누리꾼들이 댓글을 달며 이 커플의 근황을 궁금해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공식 입장이 없습니다.